안녕하세요, 뿔거미들. 제가 왜 러시아 음식 샀을까요? 내일은 우리 집으로 제 러시아 친구들이 올 거예요. 크리스마스 할 겸 그리고 조금 집들이 할 겸 아무튼 그냥. <laughs> 여보! 왔어요. 대박이지? 우리 내일은 러시아 친구들이랑 같이 러시아 파티 할 겁니다.
러시아 친구 누구?
라나랑 알리나. 우리 러시아 음식도 맛있게 먹고 러시아 음악도 듣고 많은 얘기도 하고 오빠랑 같이 재밌게 놀 거야.
저기 뭐야? 저기 내일 약속 있어가지고 내일 나가봐야 돼.
오빠 내일 약속이 없어.
친구 만나.
있어도 없어, 없어도 없어. 누구?
아, 뭐.
없지, 없지, 없지. 거짓말이지. 바르게 거짓말 못하니까 걸렸어.
아,
오빠가 방 위에 있잖아. 방 청소 다 해놔.
청소는 하는데 나는 내일 좀 저기 가봐야 될 것 같아.
어. 죽을래? 오빠 벌써 친구들이 왔을 때 내가 얼마나 잘해줬어, 그치? 한국에 공짜 없다고. 네. 안녕하세요. <laughs> 들어오세요.
Не знаю, понравится, нет?
감사합니다. 여러분 선물 받았어요. 알리나 다들 아시죠? <laughs> 여보야! 이리 와. <laughs> See you. 러시아에서 블랙 마피아. 봐봐. Я думаю, что надо заставить.
집 진짜 죽인다.
<laughs> 그러니까 결혼 잘해서 그래.
Типа, давайте.
Да. Потому что кто-то сразу
Я такая вся такая.
должен быть. 자, 불거미들, 우리 친구들 환영하죠? <laughs> 자, 알리나를 다들 아시죠? 지난번 동생이랑 아주 <laughs> 재밌게 놀았어요, 우리랑 같이. 이번에는 라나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라나도 보신 적이 있어요. 풀 파티에서 비키니 입고 제일 예쁘신 분.
어.
풀 파티 아직 못 봤어요? 보세요. 우리는 여기 러시아 음식 만들어놨거든요. 그래서 러시아 음식 여기 있으니까 남편이 없지. 냄새만 맡고 도망갔어요.
왜?
못 먹어? 못 먹어.
왜 안 먹어?
근데 우리는 시키면 먹을 거야.
진짜?
나는 혼자 있으면 좀 약한데 세 명이면. <laughs> 환영합니다.
여보님! 맛있잖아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어우, 너무 좋네. 러시아 음식 너무 맛있겠다.
<laughs> 연기다.
어,
우선 술부터 시작할 때
나는 술 안 먹어. 다이어트 중이라서. 어.
먹어야지.
안 먹는데 우선 세 병만.
<laughs> 어휴.
근데 보드카 먼저 먹으면 안 돼. 먼저 와인으로 연습하고 스트레칭하고 그다음에 보드카 연습하면 돼.
나 지금 먹으면 반갑습니다.
반가워요.
Happy New Year. Happy New Year.
Happy New Year.
Merry Christmas.
Merry Christmas.
Merry Christmas.
<laughs>
뭐해?
어?
왜 안 먹어?
맛있어. 마시고 있어.
안 먹었잖아.
아, 맛있어.
한 잔 쿵 마실래?
와, 나 옆에 앉아있으니까 안 보이니까 안 먹어.
어.
잘 지켜라.
진짜? 그냥 먹인 척 하면 맞아.
응.
누구한테 맞아?
다른 사람한테, 옆에 사람한테.
응.
아, 그래?
어?
아니야, 맛있어.
<laughs> 옆에.
빨리 완샷.
어? 세 명 있으니까 어우. 러시아 여자 세 명은.
세 배로 행복하지.
진짜.
안주 먹어야죠, 안주.
안주?
아주
우와.
이건데?
이거.
아니, 나 이거 안 먹을래.
역시 우리 여보 최고다. 최고 최고 최고.
어, 고마워.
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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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어때, 맛있지?
어때?
어때? 맛있잖아.
먹을만해.
응.
안 뱉었어. <laughs> 또 먹을래?
괜찮아. 아니, 일단 먹을게. 아, 나 아까 밥 먹어가지고
왜 몰라?
뭐 먹었어?
<laughs> 뭐?
아, 진짜 뭐 먹었어?
닭가슴살 먹었잖아.
아.
<laughs> 왜 나를 이런 눈으로 봐? 살려줘. 자, 두 번째 여보.
근데 이거 먹어야 되는 거잖아.
응, 먹어야지.
안 먹으면 그럼 면철 아니야. 러시아에서는 면철이면 이거 먹어야 돼.
맛있지? 어때?
음?
맛있지?
음.
음.
씹어, 씹어, 씹어. 아니야, 아니야. 믿지 마, 믿지 마. 이렇게 씹어봐야 돼.
오, 좀 짜네.
조금 <laughs> 맛있어. 그래, 한 잔 해.
여보, 하나 더 하자. 이게 보드카랑 마셔야 되는데 아직 보드카 아니니까.
보드카 먹어야지, 그럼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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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먹을게.
아니.
여기 짠인데.
뭐, 아쉬워. 너 이거 보드카 같이 먹어야지.
아, 맞다. 나 가봐.
뭔 소리야? 어딜 가? <laughs>
뭐 한 잔 먹어 빨리.
이게 무슨 물이야. 보드카잖아.
이렇게 똑같이.
나 방금 먹었다.
똑같이 우리.
아니, 그렇지, 나한테.
오, 좋아.
어.
아! 안 먹고 있어.
아니, 아니, 이제 먹으려고.
응. 응.
давай, давай.
진짜 러시아 남자.
러시아 사람이다.
와, 최고 최고. 나 이게 진짜 나는 그렇게 한 거야.
진짜?
어. 이게 진짜 맛있겠다.
그래.
우리 엄마 있잖아, 사는 데가 거기서 이렇게 먹어. 알리나가 시베리아 여자라서 시베리아에서 이렇게 안 먹나 봐.
시베리아 왜 안 먹어 그렇게? 시베리아도 춥잖아.
<laughs> 시베리아 춥잖아.
춥잖아. 왜 식초 안 먹어? 할 수 있어? 봐봐.
응. 맛있다.
<laughs>
러시아 이마 할까?
아, 근데
러시아에 막 하자. хочется тебя угнала.
Угнала тебя, угнала. Ну и что же тут криминального?
Криминального.
Ты потом включить угнала.
Ну, естественно.
궁금한 게 있는데, 그러니까 한국 남자가 왜 좋아? 한국 남자의 뭐, 매력이 뭐야?
약간 로맨틱 스타일. 일단 잘생겼어. 옷 잘 입어.
어.
<laughs> 고마워.
아, 옷 잘 입어. 어, 그치.
옷 잘 입고 깔끔해. 이미지가 깔끔해.
아, 귀엽다?
귀엽다.
또 그렇게 생각하냐?
너는 왜 남편 결혼했어?
첫 번째 진짜 잘생겼었어. 진짜 로맨틱했어. 많은 사람들 앞에서 고백했어. 나는 3개월 동안 카톡 씹었어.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나를 얻으려고 노력했어. 너 로맨틱한 거 아니야?
이게 한국 남자지.
또 뭐 있지?
착해.
착하진 않아.
<laughs> 웃겨. 놀아줘. 잘 놀아줘.
잘생겼어.
음.
아, 내가?
음.
어, 맞아. 오빠도 인정하지.
잘생겼지?
맨날 거울 아니야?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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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그래서
요즘에 또 운동해서 어?
장난 아니네.
젊어 보여. 자기 나이가 비해서 젊어 보여.
그치, 좀 어려 보이긴 하지 내가.
내가 수술할 줄 알았는데
맞아. 이거
아, 나?
근데 수술 하나도 안 했어.
커, 커.
어, 수술 안 했지 나.
나 맨날 언니한테 물어서 오빠 솔직하게 말해.
진짜.
솔직하게 말해. 오빠 코 했지.
어, 진짜 피부도 좋고.
근데 진짜 안 했더라.
그치.
아니, 잠깐만.
어.
이렇게 자랑하면 안 돼. 아, 잠깐만.
이빨도
이렇게 자랑하면 나는 집에서 어떻게 시킬 수가 없어.
너희들도 다 착하고 이뻐.
자,
너무 이뻐. 내가 본 러시아 중에 최고 이뻐.
보드카
너희들이 최고다.
고마워.
보드카 최고야.
보드카
어.
<laughs>
최고야.
근데 또 생각해봤는데 시계가 없더라.
오.
LED 좋아 이거.
오. 아니 그.
спасибо.
어, 고마워.